자, 요즘에 잠실르엘 하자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아니 무슨 대단지만 들어오면 하자야. 근데 분양가 얼마였어요? 평당 6,100, 4만원, 59가 16억, 74가 78억. 이렇게 비싸게 나왔는데 하자 투성이죠. 잠실 르엘이라는 거 강조하려고. 운다 유리가. 혹시 성함이 유리이신 분 없죠? 이거 창문 보세요. 예술작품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뭐랄까? 약간 피카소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laughs> 결로가 생겼습니다. 울다가 얼어버렸어요. 날이 추워지니까. 자, 그럼 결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공사가 결로에 대처하는 방법. 결로란 무엇인가? 입주자의 결로 줄이기 팁! 와! 비싼 집이니까 팁을 알려줘요. 대단하죠? 그 다음에 뭐, 누수. 아니, 뭔 놈의 지하주차장 누수는 웬만한 대단지 들어올 때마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주차하기도 또 힘들잖아요. 그 다음에 대면 AS 센터가 없습니다. 대응도 개판이란 소리죠. 자, 보강해줬습니다. 집이 아주 깔끔하죠. 진짜 감쪽같이 보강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식의 보강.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분양자들은 A도면을 기준으로 분양계약을 체결했는데 조합에서는 이게 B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인쇄 잘못한 거다. B도면으로 바뀌었다 라고 하는데, 바뀌었는데 왜 공지도 안 하고 총회 자료와 분양계약서가 이 도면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자재도 변경됐죠. 창호와 유리를 저가형으로 변경했다. 그러니까 Made in China 샤넬처럼 이름은 같아도 실체가 다를 수 있다. 에? 뭔 소리야 저게. 그러니까 싼 걸로 썼지만 이름값이 있으니까 니들이 참아라 이런 거예요? 그리고 결로가 생기는 건 생활습관 문제입니다. 겨울에 춥더라도 문 좀 열어두셔야 돼요. 결로가 생기는 건 문 닫아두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훨씬 더 구축인 아파트들이 따뜻하게 문 닫아놔도 결로 안 생기는 곳들이 많지만 저 단지에 결로가 생기는 이유는 생활습관 때문이죠. 그래서요, 비싼 아파트 사는 분들은 보법이 다릅니다. 싸구려 아파트야. 결로 생기면 따지죠. 5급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결로가 생기면은 고상하게 창문 열어두시고, 추우면은 부자분들이니까 따뜻하게 난로 틀고 창문 열어놓으라는 소리죠. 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저분들도 얼마나 열심히 돈 힘들게 모아가지고 들어간 분들인데. 그러니까 남의 돈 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놓고서 맨날 가격 분양가는 더 올라간다, 더 비싸게 받아야 된다, 원가 공개해라. 아, 원가는 영업기밀이라 공개 못하겠는데요? 그럼 비싼 것만큼 제대로 지어라. 아니요, 자재비가 올라서 비싸신 건데요. 자재비 떨어졌는데 분양가가 계속 오른다.
공급 부족이라 오르는 건데요. 왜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현상들 아니에요? 그 전에 들어왔던 대단지 아파트 어딘가에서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악취와 결로, 곰팡이. 자, 여기는 현대, 대우, 롯데, 현산이 나눠서 있는데 4개사가 시공한 전체 단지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여기는 요구를 해도 진행이 되지 않아 늦어지고 있어서 분노가 커지고 있고, 고독에다가 예전에 뭐 변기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크랙 문제, 복도 크랙. 나 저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일들이 똑같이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신축 아파트는 희소하니까 계속 오른대요. 왜 그따위 그걸 만드냐? 예를 들어서요. 예전에 호날두, 유명한 축구 선수죠. 세계적으로. 피규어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비싼 돈 주고 예약했어. 웃돈까지 얹어주고. 가지고 있으면 가격 계속 올라간대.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면 뭐라고 하겠어요? 쌍욕을 먹어야 되죠. 미쳤냐고. 그리고 반품 환불해야 되죠. 근데 아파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소성을 강조를 하죠. 맨날 공급 부족 이야기하는 게 집값 올라가려고 부추기는 거. 1번, 집값 부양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 재건축 완화를 시키려는 요인도 있고요. 세 번째로 뭐가 있냐면요. 개판이라도 감지덕지 해라. 너 지금 이거 비싼 분양 받았는데 가격 이렇게 올랐지? 요거 가지고 문제 제기하면 집값 떨어지는 거고 협박하는 거예요. 또 어찌어찌 보수가 들어갔어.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요즘에. 당연히 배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를 낸다고 해봅시다. 교통사고 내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이 타고 있는 차가 스파크이냐 아니면 페라리냐에 따라서 교통사고 낸 뒤에 대응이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수리비도 있지만 그동안 차를 못 써요. 불편함을 겪어 리스비 같은 것도 주죠. 물론 그 0대 100 같은 경우라면. 그러면은 비싼 아파트일수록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 그만큼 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상했다는 사례 있어요? 아, 하자 있어요? 죄송합니다. 언젠간 고쳐드릴게요. 대충 땜질 해놓고. 악취가 나요? 죄송합니다. 언젠간 고쳐드릴게요. 그거 언제 어떻게 고쳤는지 제대로 된 그건 없고, 아, 파악하고 있습니다. 끝. 저 비싼 돈 주고 들어간 저 사람들이 저 피해를 겪고 있는데 그냥 하자는 일상인 거고 고쳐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당연한 게 어딨냐 세상에. 이거 다시 너네가 뭐 잘못했으니까 다시 다 책임지고 해야 돼. 아, 건설비 비싸서 우리 손실나요 맨날. 글쎄요. 은마는 달리고 싶다가 빠를까요? 철마는 달리고 싶다가 빠를까요? 그래놓고 맨날 주장하는 게 뭐예요? 아니 지금 올파포 뭐예요?
둔촌주공 재건축이죠. 그 다음에 잠실르엘 뭐예요? 미성크로바 재건축이죠. 재건축 아파트들에 왜 저런 하자들이 유독 많이 나올까요? 물론 공공공급도 꼭 잘 나온다는 건 아니고 옛날에 뭐 보안문은 있는데 옆에 이렇게 창문 넘어갈 수 있게 창문은 없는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럼 저런 것에 대해서 추진하는 법안이 나오냐? 아니요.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을 3년간 한시적 완화하고. 아니 왜? 왜 완화해야 돼요? 재건축의 의미가 뭔데? 재건축의 의미, 조합원들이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재건축을 합시다 이거예요? 아니면은 조합원들이 사는데 이게 노후화가 됐으니까 이것을 신축으로 바꾸자. 근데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일부 일반 분양으로 전환해가지고 그 비용을 분담할 수 있도록 하자. 이게 목적이에요. 공급을 추진하기 위해서라도 이거는 할 이유가 없죠. 그럼 두 번째, 용적률을 늘리자. 지금 이 정도 용적률에도 저 정도로 계속 하자가 나는데 용적률을 1.2배로 늘리면 하자는 1.5배로 늘어나겠죠. 임대주택 비율을 줄이자. 왜? 임대주택이 많이 나오면은 분양받은 사람들이든 조합원이든 전세 놓을 때 전세 가격 떨어지니까. 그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재초원 폐지하자. 재초원 폐지가 제일 개같은 소리인 게 뭐냐? 재초원이 뭐예요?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죠. 이익이 나야 환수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양도세 이야기도 많이 했었죠. 양도세 중과에 대해서 뭐 날벼락이다. 왜 날벼락이에요? 양도세라는 거 자체가 양도소득세인데 소득이 없으면 내일 중과든 뭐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재건축도 이익이 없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익이 나서 어느 정도 환수를 하겠다는 건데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도록 해줍시다. 이게 뭐 하자는 대책인데. 이익이 많으면 추진이 잘 될 것이다. 맨날 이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 이주비 높이고 뭐 LTV 한시적으로 허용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건 여기서 똑같은 이야기 하잖아요. 같은 이야기예요 결국엔. 이 31만원 공급할 것 아마 이 중에서 한 20만원은 멸실 났다가 공급이 되는 거고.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요즘에 저기 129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때 나왔던 거 재탕한다고 그랬죠. 이미 추진되고 있는 것들 다 재탕하고 있다. 그때 윤석열 정부 공급 대책도 문재인 정부 때 나왔던 거 다 재탕이었어요. 새롭게 만들어서 얼마나 만들 수 있는데 기존에 하는 거나 잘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하고 있죠. 전세 사기범 된다. 세입자를 내려면 7억의 이주비가 필요한데 갑자기 이 돈 어디서 구하냐. 이주비 대출로 60%까지 나왔기 때문에 7억 받으려고 그랬는데 한도가 6억으로 줄어들어서 1억 원 이상을 급하게 추가로 마련해야 된다. 아니 뭔 집주인들이 세입자 돌려줄 돈이 없어가지고 다 대출로 마련하려고 그래. 그래놓고 전세를 놓은 거예요. 갚지도 못하는 돈을 빌린 거야. 엄밀하게 따지면 전세 보증금이든 월세 보증금이든 그건 채무라고 그랬죠.
갚지도 못하는 돈 빌려놓고서 아, 갚아야 되는데 은행이 돈 안 빌려줘서 문제다라고 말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아니면은 갚지도 못하는 돈 자체를 빌리는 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놓고서 이득은 최대한 많이 벌려고 재초환 폐지해달라, 뭐 해달라. 그래가지고 조합원들이랑 건설사랑 짝짝꿍 해가지고 지어놓은 건물이 일반 분양 받아가지고 부푼 마음을 안고 들어간 사람들, 수분양자들은 들어와 봤는데 16억, 17억 주고 5구가 16억, 17억이라는데 들어와 봤는데 결로 생겨. 창문 삐뚤어졌어. 주차하려고 했더니 주차 공간마다 결로 생겨가지고 지금 막 조치한다고 막아놨어. 화장실에 문제 있어가지고 화장실 땜질하고 있어. 근데 이게 매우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매번 있는 상황이죠. 저런 거 또 아마 철저하게 만들도록 조치한다, 정부에서 강화한다 라고 하면은 아, 가뜩이나 공급 부족인데 또 이딴 소리 할 거란 말이에요. 진짜 공급 부족은 무적의 논리입니다. 공급 부족이 아니라 공급 무적이에요. 불리한 것만 하면 다 공급 부족 갖다 붙여. 그래서 저러고 있습니다. 왜 제가 신축 아파트 분양받지 말라고 하냐. 비싼데 하자가 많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두바이 쫀득 쿠키 열풍 지금 거의 뭐 끝나가지만 그래서 막 웃돈 붙여서 판다고 쳐봅시다. 생산량이 한정이 돼 있어서. 근데 안에 들어있는 게 카다이프. 안에 들어있는 게 카다이프인 줄 알았는데 비싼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안에 소면 들어있어. 안에 라면 땅 들어있어. 그러면은 나중에 열풍이 싹 가신 뒤에 그런 것들은 싹 다 망하고 더 안 돌아보게 되죠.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죠? 이런 부분 생각해야 돼요. 맨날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실거주 요건 맞춰야 되지, 여러 가지 떼고 막 나가는 돈 계산하고 막 그것도 억지로 대출 퍼줘서 여태까지는 가능했던 거지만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닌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